스포츠 같은 거 선호했는데 저도 올해는 직관을 아예 못 갔고요. 요즘 여가 생활은 뭐 집 근처에서 비대면으로 나 혼자 즐기는 것들이 뜨고 있습니다. 예, 특히 TV 시청과 산책이 급증했다고 하네요. 아, 채팅창에 제가 테넷 봤다고 합니다. 그러네. 저 대신 기억해주시고 기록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다 청취자분들이 뇌를 꺼내가시는 느낌, 예, 뇌세포를 다 이렇게 공개한 느낌. 예, 이러니까 머리가 점점 나빠지는 것 같아요. 1년 내내 게임만 했네요. 자, 아무튼 결국은 집에서 어떻게든 즐기긴 했겠지만 그래도 뭔가 바깥바람을 쐬지 못하고 아쉬움이 많은 한 해였던 것 같은데요. 자, 오롯이 나에게 투자하는 시간이 많아져서 좋은 점도 있지만, 예, 저나 여러분 같은 아싸 분들도 단체 생활 같은 거를 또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한다 그러면 약간 아쉽고 그립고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2020년의 마지막 화요일입니다. 어김없이 윤태진 씨와 함께하는 리빙 포인트 코너 준비되어 있고요. 알아두면 쓸데 있을지도 모르는 잠재적 꿀팁들 나누고 싶은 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코너지기 남이춘, 예, 와 있습니다. 보면서 듣고 싶은 분들은 고릴라 보는 라디오 켜시거나 카카오TV에 배성재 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코너 전엔 일상 문자를 소개하는 프리선언이 있습니다. 문자는 샵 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는 공짜입니다. 베텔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톡톡톡 예뻐지는 소리 톡스앤필몰에서 마스크팩 세트, 형들 피부 고민엔 브로앤핍스에서 남성 화장품 세트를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시고 선물 가져가세요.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배성재 텐은 노랑통닭, 미래신용정보, 치킨의 바른기준 바른치킨, 유한양행 지르텍, 자코모, 힐스테이트 용인 둔전역, 가마치 통닭, 넥센타이어, 청호나이스, 반올림 피자샵, 유한양행 컨택골드, 배재학당 배재대학교, 공무원 합격 해커스 공무원, 자담치킨, 명륜 진사갈비, 동서식품, 이부자리, 원에디션 강남, 쌍용자동차, 배스킨라빈스와 함께합니다. 네.
아니요. 많이 잘 모으고 있습니다.
모으고 있습니까?
네.
모으는 게 최고죠. 선언이었습니다. 방구석 지식인들이 시시껄렁하고 보잘것없지만 언젠가 인생에서 한 번 정도는 써먹을 수도 있을 법한 얄팍한 꿀팁을 대방출합니다.
나중을 위해 미리미리 준비하고 싶다면 이 코너를 들어놓는 게 좋다. 남이춘의
리빙 포인트. 몸도 마음도 건강한 2020년을 보낸 남이춘 윤태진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올해 굉장히 바쁘셨죠?
네.
예, 웹 예능도 특히 많이 하시고, 예, 돈을 많이 버셨다고.
맞아요. <laughs> 아니요.
예,
많이 잘 모으고 그냥 숨만 쉬고 있습니다. 집에서.
재채기 필요하시군요.
네.
예, 의지가 없다.
<laughs>
예, 홈트 이런 거 추천드리고, 저도 올해 그 홈트를 위해서 굉장히 비싼 피트니스 클럽에서 쓰는 사이클 하나 샀습니다.
네. 그쵸.
예, 네.
연초에 사신 거죠?
얼마나 하셨나요?
네?
제가 분명히 구입할 때 수건 걸린다 약간 이랬었는데.
자존심 때문에 수건 안 걸고 패딩을 걸고 있어요.
네. <laughs>
패딩이 옷걸이에 걸기 좀 부피가 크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거기 걸어놓으면 약간 얼핏 보면 아, 이게 약간 커버인가? 이렇게 느껴지는. 예.
<laughs> 수북히 쌓였군요.
수북하진 않아요.
네.
패딩 하나 걸어놓고 있고요.
네.
예. 내수진작에 기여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국산 제품이거든요.
팔진 않으시나요?
예?
팔진 않으세요?
아, 그렇지 않아도 지금 팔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더 시간이 지나면 감가상각이 크니까. 예. 생각 있으신가요?
좀 운동을 집에서 해볼까 하고.
남이춘이라면 제가 지인 디스카운트.
그냥 주시는 건 안 되나요?
예?
<laughs> 그냥 주는 건 안 되나요?
새 거라니까요.
<laughs>
지인 플러스 연예인 디스카운트까지 해드릴게요. 예.
아, 그냥 주는 건 절대 안 된다.
예?
그냥 주는 건 안 된다.
야, 이거 진짜.
<laughs>
아니, 왜 딴 데는 다 호구춘인데 나한테만 호구춘으로 안 하고. 예. 날먹춘. 예.
아,
자, 윤태진 씨 앞으로 문자가 왔습니다. 이민정님, 태진 언니 여성 팬입니다.
와!
와, 윤태진에게 여성 팬이?
<laughs>
0.055% 안에 드는 분이네요.
0.02. 네, 0.2.
02%.
네.
저도 이마가 넓고 광이 나요. 딱 태진 언니처럼요.
오! 오!
그래서 매번 놀림받는데 저의 너무 광활한 이마 커버 방법 있을까요? 보니까 팬이라기보다 동질감 느껴가지고, 예, 예, 황비홍 스타일,
<laughs> <laughs> 아, 황비홍이라니요.
예,
아, 근데 얼마나 광활하신지가 일단 중요할 것 같아요.
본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굳이 커버하지 않아도 된다.
커버하지 않아도 된다.
예, 예. 딱 예쁜 정도, 딱 예쁜 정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아, 난 얼굴로 커버하기 때문에. 아, 난 예쁘기 때문에 딱 이마도 예쁘다?
아니, 아니, 예쁜 정도로 약간 광활한 게 딱 예쁜 정도다.
선 넘네. 예.
저 정도라면 그냥 앞머리를 자르고 싶으면 자르고.
저 정도라면.
<laughs>
망원 퍼레이드가 갑자기 저희 지금 청취자랑 야자 타임 하나요? 연말이라고?
근데 이제 제가 제 이마 라인보다 약간 더 뒤로 가 있다.
선 넘네. 하프 칠순이라 그래도?
네. 나이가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건강한 마음, <laughs> 긍정적인 성격, 그런 것?
뭐가 중요해요? 건강한 마음과 얼굴. 유세인 씨 부정적이지 않습니까?
<laughs> 긍정적인 만큼 부정적이죠.
항상 쭈글쭈글 하잖아요.
네, 항상 감가가 이렇게 <laughs> 이만큼 긍정적이면 이만큼 부정적이긴 한데 그래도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나. 약간 인생이 끝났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네.
예, 알겠습니다. 저기 누나 숨쉬고 얘기해요라고 하시는 분 있고요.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올해 유독 누나라고 부르는 채팅창에 있는 분들이 늘어났어요.
아, 그래요?
예.
제 팬이 많아졌군요.
뭐 그럴 수도 있고 베테랑들의 평균 연령은 유지되는데 윤태진 씨 점점 점점 더 멀어져 간다.
<laughs>
어린 팬이 많아진 거라고 볼 수 있고.
너무, 너무 좋습니다.
예.
네.
35춘 D-3.
<laughs>
아, 근데 채팅창에 이모야 이제라고 하신 분이 있어요.
아니에요, 아직.
예.
아, 근데 35살 때 막 나이 들었다고 생각 안 들지 않으셨어요?
자,
베디는?
저는 30대 충격이 좀 있었고, 그 다음에 35세 때는 별 느낌이 없다가 38세쯤 될 때 그 다음부터는 아, 이제는 진짜 숫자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네.
의미가 없다.
아, 오히려 괜찮아지는군요.
예, 근데 아마 제 생각에는 50대 때는 또 충격이 한번 올 것 같아요.
아,
20년 주기인 것 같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그럼.
제가 혹시 50대는 날 베텐에 출석을 안 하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디 계시려?
예?
<laughs> 어디 가시나요?
그거 해야죠. 고독하구만. <laughs> 침대 앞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TV 보면서 고독하구만.
<laughs>
채팅창 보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그때.
네.
예. 자, 나중을 위해 미리미리 준비하자 리빙 포인트 코너 참여 방법을 소개해 주시죠.
네, 매주 어떤 상황을 드리면 그 상황을 잘 대처하기 위해 무엇 하면 좋을지 소소한 꿀팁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주제는 화요일 게시판에 말머리 주제 달고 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매주 정해진 주제는 게시판에 미리 올려둔 주제 공지글에 댓글로 참여해주세요. 생방송 중에 문자로도 받고 있습니다. 샵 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또는 고릴라로 참여해주세요. 재밌는 주제와 사연을 선정해서 선물로 커피 교환권을 보내드립니다.
네, 첫 번째 리빙 포인트를 윤태진 씨가 모노드라마로 소개해 드립니다.
나 남이춘! 2021년 오늘부터 매일 아침마다 동네를 뛰면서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운동이란 걸 해보려고 한다고요. 아자 아자 화이팅!
첫째 날,
좋아. 아, 운동하니까 얼마나 좋아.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이 느낌. 아, 너무 상쾌해.
둘째 날.
아, 살짝 귀찮은데. 아, 일단 결심한 게 있으니까 나가서 운동하자.